자, 얘기는 다 해주셨으니까 아즈모스 협곡이라는 신규 전투 콘텐츠가 나왔고요. 그리고 데이브 더 다이버라는 이제 넥슨 게임에 메이플 스토리 콜라보를 했는데요. 일단 콜라보를 봤을 때는 메인 콘텐츠보다 콜라보가 좀 더 상황이 더 좋았던 것 같은 느낌? 나는? 직접 일단 해보면서 우리가 어떤 느낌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레벨업 타고. 자, 아즈모스 협곡은 여기 있네요. 이백육십 이상 콘텐츠입니다. 입장 전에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게 아즈모스 코인샵입니다. 이렇게 구매하실 수 있고요. 장비 강화에 필요한 아이템들이 이렇게 있습니다. 자, 아즈모스 협곡 노멀은 적정 전투력은 일억 미만입니다. 그리고 아즈모스 협곡의 하드는 적정 전투력 일억 이상입니다. 지금 현재 전투력이 약 오억 가량 돼가니까요. 어, 요거를 한번 하드로 가보겠습니다. 자, 여기 앞에 뚫려있네요. 자, 저항력이 아, 사십 강인 거구나. 꼬린까지 일단 한번 해볼게요. 갑니다. 첫 번째 판 입장. 오, 센데? 첫 번째부터 센데? 하지만 오리진 걸면은 꼼짝도 못하죠? 오바꼼. 오리진 박으면 꼼짝 못해. 캐스트가 이백칠십 초 이상 남기는 건데 백오십 점. 자, 어? 뭐야? 귀속 아이템, 소모 아이템, 귀속 아이템 이런 게 있네? 아이템 선택 시간이 있어요. 뭐가 있을까요? 견장? 여기 견장 받아볼까? 오케이. 어, 이게 뚫렸다. 자, 이게 길을 뭐 지 맘대로 가네요. 안 가면은. 이거 뭐야? 이거 네트의 피라미드인데 이거는? 어, 이거 왜 이래? 몹이 안 죽어! 오, 잡았어요. 나이스. 자, 이번에도 스테이지 제일 좋은 거 땄습니다. 토탈 천육백이 되었고요. 어, 저항력 사십 회복? 아, 이런 게 있네. 아, 지금 할 필요 없다고? 아니, 주는 거 아니야? 어, 회복했다. 이게 지금 소모품이 내가 갖고 있는 게 아니고 이게 바로 써지네요. 나이스. 적정 전투력이 필요한 이유를 알겠다. 난 지금 세니까 이게 전투력 필요 없어. 그냥 딜로 지금 잡고 있는 거야. 그럼 얘가 보스인가? 보스 한번 잡아볼까요? 수호자. 안 해본 곳도 가볼게요. 그냥 이것저것 다 가볼게요. 여러분들 보여드리니까. 이거 보스네요? Bind 걸리나 해볼까? Bind. 어, bind가 걸립니다. Bind 확인.
오, 좀 센데? 일억이면은 여기 못 잡겠는데요? 이게 도핑도 할 수 있었던 건가? 아, 먹어지네. 도핑제 먹어진다. 입장제 도핑제 먹어야겠네. 그럼 이렇게 되면 노블도 써지겠죠? Good. 어, 저항력이 지금 마이, 마이너스 십 더 들어갔다는 건가? 어, 다시 돌리... 어, 교체 가능하네. 아, 교체가 되네요. 삼 번 가볼게. 이건 처음이니까 일단은 빌드 없이 그냥 가볼게요. 어, 잠깐만. 내가 지금 저항력이 지금 없어서 그런 건가요? 저항력이 없는 거네. 아까 전에 우리가 지금 비-, 저항력이 뭐 추가 이제 회복하는 것도 있었잖아요. 그러면 저항력 회복도 하러 갔다가 또 보스 갔다가 이런 식으로 루틴을 짜는 것 같아. 음. 리워드를 이렇게 하면은 만 이천오백 원 주고 골드 주얼을 십, 아, 열다섯 개 주는 거야. 일단 얘는 바로 육 차 쓰지 말고 얘는 약하니까 여기서 쓰면 안 돼. 얘는 약한 놈 육 차 여기 쓰면 안 돼. 그치? 여기서는 그냥 죽여. 그리고 쿨 타임도 잘 돌려야 돼. 그 다음 보스로 갈까요? 아니, 보스는 또 가기 좀 그렇잖아. 사냥 가자. 오케이. 쿨 타임이니까 사냥 가자. 지금 쿨 타임 돌리니까. 야노스 새벽 해볼까 한번? 어? 안 터진다 여기. 안 깔려. 여기는 사, 여기는 안 깔린다 여러분. 너무 날먹이긴 하나봐. 그렇지, 금방 클리어. 자, 확인하고. 오, 유니크 나왔어요. 노란 색깔이 유니크잖아, 그치? 체력이 팔 퍼센트 감소하지만 균열 방어, 아즈모 수호자 저, 처치 성공 시 포인트 획득 오백 증가. 좋은 거야? 포인트 오백 증가? 오케이. 가자. 오케이. 조금 아쉽지만 저항력이 플러스 이십 됐습니다. 빨리 깨니까. 고의, 어? 이거 가져가야지? 이럴 때 이건, 이건 가져가고 그 다음에 사냥을 하면 되는 거잖아. 맞지? 사냥으로 고. 뭐니? 이거는? 미니, 저항력 좀 이 행동을 진행, 어, 지금. 아, 이게 좋아하는 거구나. 간식, 간식을 줘야 되는 거야, 지금 내가 얘한테? 일단. 아, 아무거나 가져올게, 일단. 일단 어쩔 수 없어. 지금 시간이 얼마 없다. 아, 이게 저항력이 부족해. 이거 머리 진짜 잘 써야 된다, 여러분.
도핑 유지되네. 한 번에 여러 번 가능할 듯.
그러게요. 지금 여기 도핑이 유지됩니다.
아, 근데 노멀 똑같다, 이 전투력이. 그냥 이게 그거 같은데? 결국은 쉬워지는 거지 똑같아, 여러분. 그냥 결국은 이게 나오는 건 똑같아. 그런 거 같아. 쉬워지는 거야. 바로 잡아. <laughs> 이거는 야, 야, 이, 이건 너, 야, 이건 그냥 뭐 녹아버리니까 이제 바로 꼬린이야. 꼬린! 아, 차이가 엄청나. 내가 노멀로 꼬린 해도 의미가 없어. 하드 하던 사람은 하드를 해야 돼. 이거는 조금 확실히 좀 머리가 좀 많이 쓰여야 될 것 같아요. 진짜 전략 해야 되는 전략. 자, 일단 그러면 아즈모스 협곡은 좀 약간 공략은 조금 보도록 하고요. 예. 차원 대수동 이거 있지 않습니까? 자, 보약이 없어질까봐 겁나셨던 분들 이벤트 끝나자마자 다시 한번 보약 이벤트가 진행을 합니다. 네. 그리고 거기에 또 두 달 동안 이벤트를 하는데 또 이렇게 레벨업을 해주면은 이 경코잼부터 우리 초성비까지 어, 우리 비수기 때 또 쉽지 않게 이런 이벤트를, 쉽지 않은 이벤트를 또 이게 주더라고요. 네, 이런 거 다 얻으실 수 있습니다. 음. 그 다음에 어떻게 세이브 더 다이버 한번 가봐야겠죠? 더블유 어? 아, 원래 더블유에이에스디로 이렇게 하나요? 대다, 대다, 데더다. 다이브. 다이브 저 무슨 키야? 아, 스페이스바구나. 오, 내 캐릭터. 오, 더블유에이에스디로 합니다. 이거는 이제 우리가 화살표로 키가 아니고 방향키가 작살로 물고기 잡아보자. 왜 이렇게 느려요? 원래 이렇게 존나 느린가요? 어, 빨라진다. 아, 말을 해서 그렇구나, 나한테 자꾸. 아, 왼쪽에 산소가 중요해요. 이 산소 오투. 어, 몬스터 있다, 여기에. 어, 뭐죠 이거? 뭐, 맞죠? 난 얘를 때리고 있는데 얘는 나 안 맞고 내가 맞죠? 왜? 탭 바꿔서, 아! 아, 이렇게 작사, 아! 우측 마우스로 이렇게 캐, 뭐야? 지금이니! 오, 이 새끼들 뭐지? 어, 이거, 이거 공격해. 어, 나 아무것도 아닌데. 씨발놈아. 안 돼! 살려주세요. 오투가 부족해요. 아! 산소 부족하면 그냥 그대로 죽군요. 잡은 것도 없는데 바로 영업을 시작해야 되는 부분이네요. 식당 영업 시작하기 오픈. 뭐 잡은 것도 또 일단 오픈을 해야 되는 거야?
우리 호영쌤 오셨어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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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국물 달라고? 녹차. 녹차를 어떻게 만드냐? 어, 잘 가시고. 오케이, 만들어줄게. 스페이스바? 손님한테 엔피씨한테 가서 이제 이거를 스페이스바. 오케이! 아우! 안 만들어도 되는구나. 너도 가져가고. 야, 씨. 자, 모밀. 냉모밀 주세요. 아, 청소도 해줘야 돼? 어, 에이디, 에이디. 오케이. 이건 뭐야? 올려서. 어, 이거는 여러분들 설명 꼭 보셔야 됩니다. 저도 지금 이거 보여드리면 바로 해갖고 그렇지. 어, 분노 게이지. 아! 너도 가 이 새끼야 그냥. 자, 드실 분. 와, 이렇게 장사하면 바로 배민 리뷰 그냥 영 점, 일 점, 일 점. 와, 이러면 바로, 바로 가게 망하는 거거든. 음. 아니, 이거 좀 이해도만 쌓으면 재밌겠는데? 내가 지금 아예 이해도가 없어 그렇지. 아, 이걸 천 마리 잡으면 또 할 수 있어요? 자, 여기 써있네. 천 마리를 먼저 사냥하면은 이게 계속 여기 그 물에 빠질 수가 있나 봐요. 음. 무료 한 번, 천 마리 한 번, 그 다음에 내가 이걸 더 하고 싶어. 그러면 메이플 포인트 내시면 됩니다. 제대로 할 거면 저처럼 하면 안 되고 어, 공략을 확실히 꿰뚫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미 이걸 게임 즐겨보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저처럼 잘 모르는 분들은 이제 이거를 숙지를 좀 잘해야 될 것 같아요. 이왕 할 거. 이게 맞으면 이게 오투가 엄청 달아요. 어, 난 좀 심각한데요? 나 이거 몇만 원 쓰는 거 아니야? 나 같은 이런 게임 잘 못하는 사람한테 이거 매포 뜯으려고 하는 거 아니야 이거? 이게 올라갈 수도 있어 이렇게? 아, 올라가면 밖으로 나갈 수 있구나. 원작을 좀 해야겠는데? 아, 근데 나 근데 생각해보니까 원작 할 집이 없잖아. 아니, 방송 부수가 없잖아 지금. 이거 스팀 게임 원작 얼마예요? 이만 원? 야, 그럼 매포 이십만 원 쓰, 야, 스무 번 도전하면 매포가 이, 이만 원이잖아. 그러면은 그 돈으로 야, 씨, 이거 사는 게 낫겠는데? 원작을? 그 다음에 준비해서 오면 되는 거 아니야?
아, 연습해야겠다. 이런 거 얻어야 하기 때문에 좀 연습해야 되긴 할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다이버, 우리 대다대, 아 데더다, 우리 안드로 선택권, 그리고 뭐 하와이 의상 세트, 그리고 훈장도 있습니다. 훈장도 이게 있고, 그 다음에 또 황금 토마토가 뭔지 아시죠? 경험 세 배 주는 토마토 펀치킹, 그리고 브이아이피 상급 이에스피 교환권, 본캐 레업할 때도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우리 상급 이에스피, 이에스피 교환권 주니까 이건 웬만하면 진짜 참여하시는 게 좋습니다. 저도 해야 되고 당연히. 음. 그래도 저는 좀 살짝 마지막으로 리뷰를 드리자면은 아즈모스 협곡이라는 새로운 콘텐츠, 그리고 어, 콜라보 데이브 더 다이버, 이런 보상까지 챙겨주는 보약까지 있기 때문에 어, 좀 버텨볼 만할 것 같아요. 두 달 동안에. 뭐 헌티드 맨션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시월 십칠일부터 이 모든 거를 다 직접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. 신창성비잖아.